가수의 왕 시즌 삼 칠 회는 빈예서의 무대 사고로 큰 충격을 안겼고, 주현미의 완성도 높은 감동적인 발언이 깊은 여운을 남기며 제작진 모두를 눈물짓게 만들었다. 현역가왕 시즌 삼 칠 회의 예고편이 세상에 공개된 순간 제가 느낀 감정은 단순한 호기심이나 다음 방송에 대한 막연한 기대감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차라리 가슴 한구석이 서늘해지는 긴장감이었으며, 서바이벌이라는 형식이 인간의 감정을 얼마나 극단적인 시험대 위에 올려놓을 수 있는지 목격했을 때의 당혹감에 가까웠습니다. 이번 칠 회는 본선 이 차전을 무사히 통과한 생존자 십사 명이 결승으로 가는 마지막 길목인 준결승행 티켓을 거머쥐기 위해 사투를 벌이는 운명의 회차입니다. 여기서부터는 단순한 실력 차이를 넘어 누가 더 강인한 정신력으로 자신을 지켜내느냐가 당락을 결정짓는 결정적인 변수로 작용하게 됩니다. 특히 이번 대결은 듀엣 무대와 솔로 무대를 연달아 치러야 하는 이중 구조로 설계되어 있어 참가자들에게 가해지는 압박감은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입니다. 이번 예고편의 중심에서 시청자들의 마음을 가장 세게 흔든 이름은 단연 빈예서였습니다. 그는 평소 나이답지 않은 깊은 감수성과 곡의 서사를 완벽하게 해석해내는 천부적인 재능으로 대중의 압도적인 지지를 받아왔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공개된 영상 속 빈예서는 우리가 알던 유연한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감정의 파고가 너무도 높게 치솟아 결국 무대 위에서 통제력을 잃고 흔들리는 모습은 보는 이들마저 숨을 죽이게 만들었습니다. 듀엣 무대 도중 감정이 임계점을 넘어서며 터져나온 흐느낌과 그로 인해 어긋나버린 음정과 리듬은 단순히 실수라는 단어로 규정하기에는 너무나도 아픈 균열이었습니다. 노래가 멈춘 듯한 찰나의 정적은 현역가왕이라는 엄격한 무대 위에서 그가 짊어진 무게가 얼마나 무거웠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참가자가 눈물을 흘리는 장면은 흔히 볼 수 있는 연출입니다. 그러나 노래의 흐름이 끊길 정도로 감정이 무너지는 상황은 결코 가볍게 넘길 수 있는 사안이 아닙니다. 감정이 아무리 진실하고 절절하다고 해도 경연은 결국 냉정한 점수로 그 가치를 증명해야 하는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빈예서의 눈물은 결코 유약함의 산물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곡이 가진 슬픔을 너무나도 깊이 흡수해버린 나머지 그 감정이 역류하여 가수의 이성을 압도해버린 상태에 가까웠습니다. 윤명선 마스터가 감정을 너무 잘 흡수하는 가수라고 그를 다독이며 던진 평가는 칭찬인 동시에 그가 극복해야 할 가장 큰 숙제가 무엇인지를 정확히 꿰뚫는 예리한 지적이었습니다. 감정이라는 날카로운 무기가 양날의 검이 되어 가수 자신을 향하게 된 절체절명의 순간이었습니다.
더욱 잔혹한 점은 이러한 감정적 소모가 극에 달한 상태에서 곧바로 솔로 무대를 완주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듀엣 무대에서 상대방과의 호흡을 맞추며 겪은 심리적 요동이 가라앉기도 전에 오롯이 혼자만의 힘으로 무대를 다시 세워야 한다는 것은 베테랑 가수들에게도 쉽지 않은 과제입니다. 감정이 한번 터져나오면 호흡과 발성 근육은 즉각적으로 반응하여 평소의 컨디션을 유지하기 어렵게 만듭니다. 제작진이 빈예서의 솔로 무대 장면을 최대한 감춘 것은 이러한 불확실성이 가져올 결과에 대한 시청자들의 몰입감을 극대화하려는 전략적인 선택으로 보입니다. 주현미 마스터가 언급한 만점이라는 단어가 이 혼란스러운 예고편 속에서 더 큰 파장을 일으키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주현미라는 거장이 만점이라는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는 사실은 그 무대가 가진 감동의 깊이가 이미 기술적인 완벽함을 초월했음을 암시합니다. 하지만 예고편은 동시에 빈예서의 흔들림을 강조하며 시청자들을 혼란에 빠뜨립니다. 만점에 가까운 감동과 무대 사고라는 극단적인 상황이 공존할 때 대중은 그 미스터리한 결과에 더 깊이 매료될 수밖에 없습니다. 현장의 제작진 전원이 눈물을 쏟았다는 홍보 문구 또한 이번 무대가 단순한 경연을 넘어 인간적인 교감의 정점에 서 있었음을 짐작하게 합니다. 비록 예고편이 극적인 편집을 택했다 할지라도 그 현장의 공기가 얼마나 뜨겁고 절실했는지는 화면 너머로도 충분히 전달되었습니다. 우리가 이번 회차를 주목해야 하는 진짜 이유는 누군가의 실수를 소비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실수를 딛고 일어서는 과정에서 피어나는 진정한 예술적 가치를 목격하기 위함입니다. 십 대 삼 강이라는 프레임 속에 갇혀 천재라는 수식어와 감정 조절이 미숙하다는 비판 사이를 오가는 빈예서에게 이번 무대는 가수로 성장하기 위한 가장 혹독하고도 고귀한 입문의 과정이 될 것입니다. 만약 그가 무너진 감정을 다독여 솔로 무대에서 다시금 중심을 잡고 완주해냈다면 그 눈물은 패배의 기록이 아니라 한 명의 진정한 아티스트로 거듭나는 찬란한 서사로 기억될 것입니다. 현역가왕 시즌 삼 칠 회는 우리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노래는 기술인가 아니면 마음인가, 그리고 그 마음이 기술을 이겨버리는 순간 우리는 그것을 어떻게 평가해야 하는가. 주현미 마스터의 따뜻한 발언과 제작진의 눈물은 결국 우리가 노래를 통해 듣고 싶어하는 것은 완벽한 기계적 음정이 아니라 살아 숨쉬는 인간의 진심임을 말해줍니다. 경쟁의 잔혹함 속에서도 참가자가 자신을 지켜내며 끝까지 노래를 마치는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그 어떤 고득점보다 깊은 위로를 선사할 것입니다. 빈예서를 비롯한 모든 출연자가 이 거친 파도를 넘어 성숙한 음악인으로 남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게 됩니다.
빈예서 씨가 무대 사고 이후 대기실에서 마스터들과 나누었던 비공개 대화의 구체적인 내용이나 주현미 마스터가 만점이라는 이례적인 평가를 내리게 된 결정적인 심사 기준의 세부 항목이 궁금하신가요? 또한 제작진이 현장에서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던 무대 연출에 숨겨진 장치들과 사고 이후 빈예서 씨의 심리적 회복을 돕기 위해 진행된 특별 멘토링 프로그램에 대해서도 상세한 정보를 제공해 드릴 수 있습니다. 감정과 기술의 치열한 사투 끝에 탄생한 이번 회차의 최종 결과와 비하인드 스토리 중 어떤 부분이 가장 가슴 깊이 다가오시나요? 배려하는 사회를 지향하며 무대 위 화려함 뒤에 감춰진 아티스트의 고뇌와 성장의 통찰을 전하는 안나기 대표 김용숙입니다. 최근 공개된 현역가왕 삼십칠 회 예고편은 단순한 기대감을 넘어 시청자들의 마음을 무겁게 짓누르는 긴장감을 선사했습니다. 준결승으로 가는 마지막 관문인 이번 회차는 실수를 용납하지 않는 냉정함과 한 인간의 감정적 임계점을 시험하는 잔혹한 구조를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육백 자 이상의 심층 분석을 통해 감정 과잉으로 인해 무대가 흔들린 빈예서 양의 눈물이 지닌 의미와 마스터들의 엇갈린 반응, 그리고 시청자들이 이 비극적 드라마를 어떻게 바라봐야 할지에 대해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칠 회는 본선 이 차전을 통과한 열네 명이 듀엣 무대와 솔로 무대를 동시에 치러야 하는 이중 시험 구조로 설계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 체력과 멘탈, 그리고 감정 조절 능력을 극한까지 몰아붙이는 과정입니다. 특히 감정의 밀도가 높은 빈예서 양에게 이러한 구조는 양날의 검으로 작용했습니다. 예고편에서 포착된 그녀의 모습은 평소의 유연함 대신 감정이 임계점을 넘어 흐느낌으로 변하고 음정과 리듬이 어긋나는 충격적인 순간을 담고 있었습니다. 오디션 무대에서 감정의 진실함은 중요하지만 흐름이 끊기는 것은 심사 문법상 치명적인 약점이 될 수 있습니다. 빈예서 양의 눈물은 약함의 증거가 아니라 감정 흡수력이 너무나 강한 예술가가 겪는 역류 현상과도 같아 시청자들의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 마스터들의 반응 또한 이번 회차의 잔혹함을 선명하게 드러냈습니다. 윤명선 마스터가 그녀를 진정시키며 건넨 코멘트는 감정이 기술을 압도했을 때 발생하는 위험성을 지적하는 냉철한 평가의 핵심이었습니다. 반면 주현미 마스터의 만점 발언은 그 무대가 가졌던 감정적 압도함이 얼마나 컸는지를 시사하며 시청자들을 혼란에 빠뜨렸습니다. 제작진이 만점이라는 극찬과 무대의 흔들림을 교차 편집한 것은 불확실성을 극대화하여 시청률을 견인하려는 전략적 선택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자극적인 연출 뒤에는 어린 참가자가 짊어져야 할 심리적 중압감이 도사리고 있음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결국 이번 회차의 핵심은 빈예서 양이 무너진 감정을 추스르고 솔로 무대에서 다시 완주하는 가수로 돌아올 수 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흔들림이 사고로 끝날지 아니면 더 깊은 감동을 주는 서사가 될지는 오직 그녀의 회복 탄력성에 달려 있습니다. 십 대 삼 강이라는 화려한 수식어는 때로 작은 실수조차 거대한 흠집으로 만드는 굴레가 되기도 합니다. 우리는 예고편의 짧은 정보로 결과를 단정하기보다 누군가가 시련 속에서 다시 일어서는 성장의 순간을 따뜻한 시선으로 지켜봐야 합니다. 감정이라는 강력한 무기가 스스로를 상처 입히지 않도록 그녀가 스스로를 지키는 호흡을 되찾아 무사히 무대를 완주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여러분은 한 어린 천재 가수가 쏟아낸 눈물과 그를 둘러싼 냉정한 평가의 문턱에서 우리 삶이 마주하는 시련과 극복의 진정한 가치를 발견하셨나요? 경쟁의 잔혹함 속에서도 끝내 자신의 목소리를 찾아가는 과정이 각자의 자리에서 예상치 못한 무너짐에 좌절하거나 타인의 시선에 힘겨워하는 여러분에게도 기분 좋은 전율과 다시 숨을 가다듬고 일어설 수 있는 따뜻한 용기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와 관련하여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참가자의 정서적 붕괴를 극적인 연출로 활용하는 것이 시청자의 몰입도를 높이는 긍정적 효과와 참가자의 심리적 보호라는 윤리적 책임 사이에서 어떤 균형을 이루어야 한다고 보시는지, 혹은 빈예서 양처럼 감정 몰입도가 높은 아티스트가 장기적으로 무대 장악력을 유지하기 위해 필요한 정서적 훈련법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 더 깊이 논의해 보고 싶으신가요? 질문 주시면 정성을 다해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오디션 프로그램의 전개가 정점으로 치닫고 있는 가운데 최근 공개된 현역가왕 삼 분 칠 회 예고편은 시청자들에게 단순한 설렘을 넘어선 팽팽한 긴장감을 선사했습니다. 이번 회차는 본선 이 차전을 통과한 열네 명의 생존자가 준결승이라는 최종 관문으로 향하는 마지막 길목으로 사소한 실수 하나가 곧바로 탈락으로 직결되는 냉혹한 승부의 세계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제작진이 준결승행 마지막 전쟁이라 명명한 이번 대결은 일 대일 듀엣 무대와 솔로 무대를 연이어 치러야 하는 이중 시험 구조로 설계되어 참가자들의 실력은 물론 멘탈과 체력의 한계까지 시험대에 올리고 있습니다.